이십사 번 문제입니다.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할 때 이런 식의 값을 구해보라고 합니다. 자, 저는요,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해서 분모에 x가 들어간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 우리는 분모에 x가 들어간 식의 형태를 찾아주셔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양변을 x로 나누어서 저는 x 플러스 사 더하기 x분의 일은 영이라는 이런 식을 도출해내도록 할게요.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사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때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을 찾아주시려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을 하면 여기가 비슷한 식의 형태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완전히 같게 만들어 주시려면 빼기 이까지 해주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값을 찾아보시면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에서 이를 뺀 거기 때문에 십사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네요. 자, 따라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더하기 x 더하기 x분의 일 이거 계산해 주시면 십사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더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최종 답은 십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